마스터리코어 패치 이후 전 직업의 장단점을 DPM이 낮은 직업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영상에 나오는 DPM은 인벤의 DPM 글을 참고했으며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와일드헌터는 전 직업 중 가장 DPM이 낮은 직업입니다. 원래도 쓰레기라고 평가받았던 직업이지만 마스터리 코어를 쓰레기로 받으며 전 직업 중 꼴등의 DPM을 보유 중입니다. 안정적인 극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기동성이 유연하지 못하며 재규어의 AI도 이상하기 때문에 전 직업 중 쓰레기로 손꼽힙니다. 루미너스는 라크니스 시스템 때문에 전 직업 중 가장 딜구조가 쓰레기입니다. 원래도 쓰레기였지만 신규 마스터리 코어가 출시되는 과정에서 너프를 받고 더 쓰레기 직업이 됐습니다. 제 생각에 루미너스는 와일드헌터보다 쓰레기입니다. 배틀메이지는 DPM이 낮아도 시너지가 강해서 나름 할만한 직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밸런스 패치에서 시너지가 큰 너프를 받으며 장점이 퇴색되었고 배틀메이지는 쓰레기가 되었습니다. 플레임위자드는 자체 생존 util이 좋다는 장점이 있지만 딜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배틀메이지와 마찬가지로 강력한 시너지를 갖고 있었지만 지난 밸런스 패치에서 시너지를 크게 너프당했고 플레임위자드는 쓰레기가 되었습니다. 듀블은 생존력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지만 티다운기인 블레이드스톰과 레투다의 하자 때문에 그란다스 지역 보스 및 익스트림 스우에서 굉장히 성능이 안 좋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케인 지역 보스에서는 높은 생존력으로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나로는 극딜이 매우 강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평딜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강력한 극딜을 원한다면 극딜과 평딜 둘 다 나로보다 강한 제논을 키우면 되기 때문에 나로를 키울 이유는 없습니다. 참고로 나이트로드는 제논보다 마스터리 코어를 약하게 받았습니다. 히어로는 운용법이 쉽고 간단하지만 조작감이 뻑뻑하고 기동성이 안 좋으며 스킬 하나하나의 delay가 심합니다. 아크는 기동성이 좋고 극딜이 압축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특유의 스펙터 시스템과 delay, HP를 소모하는 스킬 때문에 난이도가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장인 직업으로서 난이도가 있지만 특유의 극딜 압축 때문에 버프받으면 강력한 성능을 보여줄 것입니다. 소울마스터는 간단한 조작 난이도를 갖고 있으며 사냥 one kill 컷도 낮기 때문에 메린이들에게 자주 사랑받은 직업입니다. 이번에 버프받음으로써 최하위권이었던 DPM이 어느 정도 올라왔지만 여전히 DPM이 낮습니다. 비숍은 전 직업 중 유일한 서포터로서 너프받았지만 여전히 강력한 util을 보유 중인 직업으로서 다른 직업보다 약간 낮은 환산으로도 보스 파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one kill 컷도 괜찮기 때문에 뉴비들에게 추천할 만한 직업입니다. 팬텀은 기동성이 높고 util도 좋아서 생존이 좋습니다. 하지만 높은 법지와 쿨뚝을 요구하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엠버는 DPM이 낮지만 저점이 높기 때문에 DPM에 비해 체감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냥터 one kill 컷도 낮기 때문에 메리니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직업입니다. 캐논슈터는 굉장히 편리한 딜링 방식을 갖고 있지만 스킬들의 delay가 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바이퍼는 단순하고 쉬운 조작법을 갖고 있으며 기동성도 좋기 때문에 뉴비들에게 자주 추천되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무적기가 극딜에만 몰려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패스파인더는 극딜 압축이 훌륭하지만 조작감이 전직업 중 손에 꼽을 정도로 불편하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팔라딘은 최대 30초의 무적기를 가진 만큼 막강한 생존력을 가진 직업입니다. 팔라딘은 홀리 유니티, 죽은 동료 부활 등의 강력한 util을 보유 중이며 파티격에서 시너지 딜러로서 환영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동력이 부족하고 솔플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호영은 강력한 극딜을 보유 중이며 스킬을 사용 중일 때도 사용이 가능한 무적기인 몽유도원, 근드운 등의 강력한 util을 보유 중인 직업입니다. 하지만 운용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상황에 맞지 않는 스킬을 쓰면 리스크가 매우 크고 허수아비딜과 실전딜이 큰 차이가 납니다. 아라는 대시, 트리플 점프 등의 좋은 util을 보유 중이며 딜 사이클도 단순합니다. 하지만 주력 스킬인 비욘더를 쓰면 경직이 굉장히 심하며 조작감이 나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일리움은 기본적으로 제자리 사냥이 가능하며 파티원에게 10초 무적을 주는 좋은 util도 보유 중입니다. 하지만 보스전 내내 쉬지 않고 게이지를 채워줘야 한다는 단점이 있으며 검마 같은 숙이기를 자주 하는 보스에서는 게이지가 부족해지는 대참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보우마스터는 흡혈 때문에 생존이 매우 좋으며 안정적인 딜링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저점도 높습니다. 저점이 높음에도 중위권의 DPM을 보여주는 보마는 개인적으로 부캐릭으로 키우거나 뉴비들이 메이플을 시작할 때 가장 추천하는 직업입니다. 미하일은 로얄가드를 풀 히트 친다는 가정하에 66.67%의 무적 가동률을 자랑하는 직업입니다. 하지만 무적 가동률이 높은 대신 딜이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미하일은 메이플 역사에서 거의 대부분 하위권의 DPM을 유지했으며 앞으로도 낮은 DPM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라는 야누스 없이도 제자리 사냥이 가능하며 one kill 컷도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스전 딜이 어중간하고 주력기인 전기 뿌리기의 높은 delay 때문에 조작감이 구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윈브는 운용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저점이 높으며 보마와 함께 뉴비들에게 가장 많이 추천을 받는 직업입니다. 하지만 극딜이 부실하고 퓨어 딜러이기 때문에 보스 파티에서 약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썬콜은 간단한 딜 구조를 갖고 있으며 사냥 one kill 컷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하기 귀찮은 소환수 스킬을 일일이 눌러줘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신궁은 긴 사거리에서 보스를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딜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기동성이 별로고 무적기가 극딜기라서 생존이 별로입니다.
카이저는 무난한 평딜 직업으로서 솔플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직업입니다. 하지만 변신 상태가 풀릴 때마다 불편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캡틴은 극딜이 압축되어 있고 짤쿨 무적기를 보유 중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소환수를 일일이 설치해줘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은월은 각종 스킬의 delay를 캔슬 가능한 후방이동 때문에 조작감이 굉장히 좋으며 각종 util 스킬 때문에 생존력이 뛰어납니다. 은월은 전 직업 중 최상급의 시너지를 보유 중이며 궁수 한정으로는 무려 40%의 극딜 시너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1분 주기 키다운 극딜 직업이라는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아델은 높은 기동성을 갖고 있으며 사냥, 보스 솔플, 파티 등에서 전부 무난한 성능을 보여주는 육각형 직업입니다. 하지만 눌러야 하는 스킬이 많으며 극딜기가 30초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저점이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메르세데스는 util이 좋고 극딜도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력 사냥 스킬인 리프 토네이도가 땅에서 사용 가능한 스킬이기 때문에 마스터리 코어를 열기 전 사냥이 매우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섀도어는 기본적으로 매획 옵션을 보유 중이고 보스전 평딜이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delay cancel이 강제되기 때문에 컨트롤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냥을 많이 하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스트라이커는 기동성이 뛰어나지만 생존력이 부실하기 때문에 높은 숙련도를 요구합니다. 나이트워커는 상위권의 극딜을 갖고 있으며 평딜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냥도 배틀을 활용하면 뇌빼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무적기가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나머지 util이 빵빵하기 때문에 크게 느껴지는 단점은 아닙니다. 솔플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나월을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데몬슬레이어는 극딜이 무려 65초 동안 지속된다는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스킬들이 오래됐기 때문에 곧 리마스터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독은 솔 야누스 없이 제자리 사냥이 가능할 정도로 사냥 성능이 훌륭합니다. 불독은 극딜기가 약하고 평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솔플과 무릉, 수로에서 모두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극딜기가 너무 약해서 극딜 뽕맛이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크나이트는 생존력이 뛰어나고 단순한 공격 구조 때문에 저점이 높습니다. 하지만 다크나이트는 쿨뚝 유무로 성능 차이가 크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카인은 강력한 극딜을 갖고 있으며 생존력도 뛰어나지만 복잡한 딜 사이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직업에 높은 이해도가 필요하며 해방무적이 없다면 모든 극딜을 온전하게 넣기 힘들기 때문에 메이플을 찍먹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에바는 보스전에서 강력한 성능을 갖고 있지만 강력한 성능을 온전히 뽑기 위해서는 평딜을 우겨넣는 높은 숙련도가 필요하며 사냥 원킬컷이 높기 때문에 메린이 분들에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칼리는 높은 기동성을 보유 중이며 보스전에서도 강력하고 사냥도 좋은 직업입니다. 하지만 보스전에 높은 딜을 뽑기 위해서는 높은 숙련도가 요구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제로는 util이 굉장히 뛰어나며 딜링 한계치도 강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유저는 제로의 높은 난이도와 빡빡한 조작감 때문에 제로의 고점을 100% 뽑지 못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숙련만 된다면 제로가 전 직업 중 가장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높은 고점을 뽑고 싶다면 도전해보세요. 블래스터는 최상위의 보스전 성능을 보여주지만 전 직업 중 가장 어려운 캔슬을 요구하는 직업입니다. 숙련자 기준으로는 사기적인 성능이지만 범부가 잡으면 쓰레기 직업이 됩니다. 제노는 전 직업 중 가장 강력한 극딜을 갖고 있으며 6차 전직이 패치된 이후 지속적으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작감이 좋지 않고 주stat으로 all stat을 사용하기 때문에 매물이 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데몬 어벤져는 2차 마스터리 코어 업데이트 이후 지속적으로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김창섭 디렉터의 2분 밀어주기 패치로 직간접적인 버프를 받고 OP 직업이 되었습니다. 데몬 어벤져는 이번 신규 마스터리 코어 출시 이후에도 유의미한 너프 없이 독보적인 DPM을 보유 중이며 루포실 대신 극포실을 사용하면 보스전 생존도 쉬운 편이기 때문에 DPM이 높지만 시작이 꺼려지는 다른 직업과 달리 입문도 쉽습니다. 데몬 어벤져는 루포실을 장착하면 물몹이 되어버리며 생존 관련 util이 부족해서 컨트롤에 주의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카데나는 원래도 DPM 2위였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 큰 버프를 받으며 DPM 1위를 달성했습니다. 카데나는 굉장히 강력한 보스전 성능을 갖고 있지만 블래스터와 마찬가지로 숙련이 되지 않는다면 성능이 쓰레기입니다. 솔 야누스를 강화하지 않는다면 사냥 성능도 매우 구리며 피로도도 전 직업 중 최상위권입니다. 메카닉은 최종댐 9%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보스 구인에서 매우 유리하며 보스전 화력도 무난합니다. 단점으로는 탱크 모드의 답답한 이동기로 인한 호불호가 있습니다. 키네시스는 보스전 화력이 평균적인 수준이지만 사인킥 포인트 시스템 때문에 딜구조에 문제가 있습니다. 키네시스는 데몬 어벤져급 버프를 받거나 리마스터를 받지 않는 이상 딜구조적 문제로 살아나기 힘든 직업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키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46개 전 직업의 장단점을 정리해보았습니다. 혹시 제가 알려드리지 못한 46개 전 직업의 장단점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